십구 다시 사 번. 자, 요 상수항을 이렇게 더해 볼게요. 요거하고 요거 더하면 칠이고요. 요거하고 요것도 칠이다. 어, 바로 칠 나오네. 요거 칠 되고 얘도 칠 되니까 요 짝꿍 요렇게 곱해주고요. 일단 요렇게 곱해주면 돼요. 바로 칠이 나오니까. 즉 칠 엑스가 될 거란 말이지. 음, 전개해주면 x제곱. 두 개 더하면 칠이잖아요. 거기다 x 붙여야죠. 왜? 여기다 이 엑스고 얘가 오 엑스니까 이 엑스, 오 엑스 더하면 칠 엑스죠. 그 다음에 십. 그 다음에 x제곱. 요거, 요거 두 개 더하면 되는 거예요. 왜? 마이너스 이 엑스하고 구 엑스니까 구 엑스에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칠 엑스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거 더해서 x만 붙이면 돼요. 칠 한 다음에 x만 붙이면 돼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. 자, 그리고 이게 large x라고 요걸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요걸 large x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large x라고. 요걸 두 개를 하나로 치환하는 거야. 이렇게 똑같이. 그러면 앞에 거 large x 제곱에다가 얘하고 얘를 더하는 거죠. 요놈하고 요놈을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팔 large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팔십이네. 백팔십. 이제 되돌리는 거야. 자, large x가 누구였습니까? large x가 누구였습니까? x제곱 플러스 칠 엑스였죠. 자, 마무리. 네 제곱 십사 엑스 세제곱 칠칠에 사십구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팔칠에 오십육 마이너스 백팔십 마무리 되겠죠. 자, 요 두 개만 정리해 준다면 한 번만 더 써볼게요. 어, 사십일인가요? 사십구에다 팔 빼주니까 사십일. 아이고, 사십일 엑스제곱 오십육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이렇게 해주면 요게 맨 마지막에 있는 요거까지 해줘야지 정답이 되겠습니다.